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서울시 관악구 남현동에 위치한 고기굽는사람들 남현점입니다. 고기 굽는 사람들은 이 호선과 사 호선이 만나는 사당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일 분, 사당역 사 번 출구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? 매장 입구로 들어서면 테이블이 지그재그 형태로 배열되어 있고 셀프 코너는 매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셀프 코너를 살펴볼까요? 가격은 성인 일 인당 만 이천구백 원에 오 세부터 칠 세 이하 어린이는 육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. 오늘 돼지고기가 생각난다면 고기 굽는 사람들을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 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.